봄에도 바람의 맛은 매일 다르듯이 매일을 사는 내 마음빛도 조금씩 다르지만 쉼 없이 노래했었지. 쑥처럼 흔하게 돋아나는 일상의 근심 중에도, 여러분 쑥은 쑥쑥 자라죠. 쑥쑥 자라요. 정말 흔하게. 근데 우리 근심들도 쑥쑥 커요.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마음 먹은 대로 됩니다. 그래서 난 다 나았어. 그래서 성경에서 너희가 예, 믿은 대로 돼요. 믿은 대로. 우리가 생각하는 게 주파수가 있고 진동이 있어서 그대로 씨앗을 내고 열매를 냅니다. 근데 나는 뭐 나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 안 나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 쑥처럼 흔하게 이게 불안과 불안이 올라오고 근심이 올라와도 일상의 근심 중에도 희망의 향기로운 들꽃이 마음속에 숨어 피는 기쁨을 언제나 봄이 되면 산에들에 진달래 피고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. 그래서 이렇게 마음속에 희망의 향기로운 들꽃이 이렇게 피셔야 돼요. 예. 그래서 언제나 신선한 설레임으로 사랑하는 일을 맡듯이 매일의 문을 열면 내 안으로 조용히 빛이 터지는 소리. 한번 해볼까요? 봄을 살기 위하여 내가 열리는 소리. 하늘마을 가족들도 봄을 살기 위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다 열리시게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이 많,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오늘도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과 함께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어떠한 세균이나 독소가 들어와도 그것을 넉넉하게 해독할 수 있는 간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이러한 건강의 지혜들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어, 내 몸속에 잘 체화시켜서 날마다 우리의 간이 건강해서 어, 몸속에 있는 독소를 잘 해독하듯 우리 마음의 간도 건강해서 어, 불편한 모든 것들을 잘 해독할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이 되어서 더블유에이치오의 건강의 정의처럼 physical well-being, 어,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고 mental well-being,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지시고 social well-being, 그래서 마침내는 사회적으로도 우리 이웃들과도 서로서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건강이 회복되어져서 마침내는 spiritual well-being, 하늘과 내가 열려서 하늘과 언제나 교통하는 데 부족함이 없어서 어, 늘 내가 어, 불안함이나 근심이나 우울함을 늘 내어버리고 언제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강건해지심을 믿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한 잠을 이루실 수 있도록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모두에게 어, 하늘의 평안이 임하실 수 있는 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연약한 환우분들, 또 오늘 새롭게 들어오신 모든 분들, 하늘마을 모든 가족들, 이곳을 다녀가신 분들 모두 모두가 세상에 있는 모든 우리의 이웃들이 건강의 법칙을 잘 깨닫고 모두가 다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늘의 은혜와 평안이 이 땅에 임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